전국 캠핑 여지도 십구, 십이 일을 공개합니다.
강원 홍천, 동물 친구와 함께 즐기는 캠핑. 강원도 홍천에 우주선 캠핑장이 있다. 자, 사진 보시죠.
야, 정말 오늘 희한한 거 많이 보네. 이게 캠핑장이에요.
자, 일단 생김새가 너무나 특이하게 생겼죠. B 스테이 캠핑장에는요, 총 열 채의 저런 캠핑 돔이 있는데요.
음.
철골 구조로 제작돼 일단 튼튼함을 보장하고요. 불에 잘 타지 않는 특수 소재라서 화재 위험도 적고, 사실 겨울에 텐트는 좀 추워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
음. 맞아, 추워.
예. 근데 이 캠핑 돔은 난방시설도 갖추고 있어 실내 온도도 아주 적절하게 유지해 줍니다.
일단은 난방이 된다는 거. 음. 합격입니다.
자, 안에 들어가 보면요. 짜잔! 아늑한 공간에 침구류와 행거, 에어컨까지 정말 펜션 한 채를 고스란히 옮겨온 듯하고요.
음.
캠핑돔 앞에는 테이블과 의자가 세팅이 되어 있어 야외 캠핑 분위기도 낼 수 있습니다. 또 캠핑장이 옆으로는 시원한 물소리를 내면서 계곡물이 흘러주고 있는데 정말로 뭐 그림 같지 않습니까? 가만히 앉아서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조용한 숲속에 졸졸졸졸 물소리가 들려오면서 마음의 평화가 밀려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곳이 또 정말 좋은 게 규모 있는 공용 주방이 있다는 겁니다.
음.
그래서 필요한 조리기구들 이 안에 있는 거 다 쓰실 수 있으니까요. 바리바리 이거 기구들 안 싸우셔도 되고요. 야외 바베큐장과 실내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원하는 자리에서 골라서 식사를 맛있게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.
어.
그리고요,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겁니다. 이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캠퍼들을 위한 선물, 바로 옆에 있는 알파카 농장.
어.
이 이용권이 무료로 제공이 된다는 겁니다. 귀여운 알파카들을 구경하시면서 인증샷도 찍고 직접 쓰담쓰담 하면서 교감을 하시다 보면 마음도 편해집니다. 또 알파카와 함께 걸어보는 저는 알파카와 힐링 산책 프로그램도 있어서요. 마치 내 반려동물처럼 홍천의 푸르른 자연도 함께 구경할 수 있는 거죠.
사빈이 한번 같이 갈까?
어.
그렇습니다.
강추, 나 강추.
진짜 강추해요.
그래요?
진짜 강추.
네, 여러분 아이들도 어른들도 다 즐거운 시간이 될 거라 제가 보장합니다.
전, 전 세계에서 제일 착한 동물.
자연 그리고 동물과 함께하는 힐링 캠핑, 가장 따뜻한 힐링이 되지 않을까요?